추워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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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얼어도 괜찮아요. 난난난 나는 괜찮아요. 발모자 때문도 아니죠. 때문도 아니죠. 건강하니까 괜찮아요. 난난난 괜찮아요.
자, 선착순으로 물총 대여를 해드렸는데 벌써 예, 칠십 분이 다 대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모님들과 우리 아이들은요, 어, 대형 풀 옆쪽에 작은 풀이 있거든요. 예, 거기서 물총에 물을 담아 두셔야 됩니다. 잠시 후에 버블쇼와 물총 전쟁 진행이 되는데 물총에 물이 없으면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물총에 물을 담아서 잠시 후부터 진행되는 버블쇼와 물총 전쟁에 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